이번 시간에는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을 이용하여 빛상자를 만들어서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OHP 필름을 준비해 주시고요. 가로 세로 9cm 정도로 잘라 주시기 바랍니다. 펜 같은 걸로 살짝 해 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센치를 정확히 재서 체크한 다음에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상자의 크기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정확한 치수로 잘라주시기 바랍니다. 9cm, 9cm, 가로 세로 9cm로 잘랐고요. 그 다음에 자를 때는 보통 칼을 사용하니까 칼에 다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을 깔고요. 그 다음에 그 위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검정색 매직으로 선과 점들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움직일 것 같으면 투명 테이프 같은 걸로 한 군데 정도 고정시켜 놓고 해도 상관없겠습니다. 먼저 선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굳이 꼭 이 모양 아니더라도 다른 모양으로 변형시켜 가지고 실험을 하셔도 괜찮습니다. 선들 다 그렸고요. 점들은 안 찍으셔도 되는데 그냥 저는 찍고, 원래 점들을 또 이어가지고 다른 모양을 내는 게 원래 보로노이 그 다각형에서 나옵니다. 그래서 저는 점까지 찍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바로 그림을 그리면 여기 검정색 매직이 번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뒤집어서 사용해 주시고요. 뒤집어서 다른 색깔 펜으로 여러 가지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빨간색 같은 걸로 원하는 곳에 아무 곳이나 그리면 됩니다. 이렇게 하나씩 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빨간색 놓고 싶은 곳에 빨간색을 그리시고요. 네, 파란색 그리고 싶으시면 파란색으로 그리면 됩니다. 다양한 색의 매직으로 지금 다 색칠을 했고요. 칸칸이 다른 색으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윗상자나 아랫상자 똑같이 모양이 두 개 있는데요. 거기에 OH 필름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뺄 때는 이게 구부러질 수 있으니까 우드락이 휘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빼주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필름을 딱 틀에 맞춰서 놓고 투명 테이프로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투명 테이프를 한 2, 3cm 정도만 잘라서 여기다가 사방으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옆면 우드락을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옆면 우드락을 끼울 때는 지금 이 홈의 크기보다 옆에 나와 있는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조금 더 두껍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살짝살짝 4개를 전부 다 눌러주시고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쪽 부분도 눌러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다 눌러준 다음에 먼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 끼우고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아까 좀 전에 만들어 놓은 바닥 오두락에다가 연결시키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거울지를 이제 잘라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거울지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크기로 잘라도 됩니다. 좀 더 짧게 잘라도 되고요. 이렇게 길게 사용해도 됩니다. 그래서 여러 개 잘라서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테이프를 양옆으로 고정한 다음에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작은 물방울, 큰 물방울 이렇게 여러 개 만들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물방울 모양으로 지금 여러 가지 크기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뚜껑에다가 마찬가지로 트레이싱지를, 기름종이를 9cm, 가로 9cm, 세로 9cm로 잘라서 고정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잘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테이프로 이게 정확히 이게 홈 간격이 9cm이기 때문에 자르실 때 9cm보다 조금 작게 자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트레이싱지는 구겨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결합하면 완성입니다. 이 상태에서 눈은 이쪽을 보고요. 여기 OHP 필름 쪽을 형광등이나 햇빛 쪽으로 바라보게 해서 보면 되는데 지금 잘 안 보이기 때문에 휴대폰 플래시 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휴대폰 플래시가 좀 밝으니까 그걸로 테스트 해 볼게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아름다운 빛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유격이 좀 있기 때문에 돌려서 보면 약간 만화경 같은 느낌도 받을 수 있습니다.